이 집을 두 번이나 오다니. 한 번 찍고 목소리가 하나도 <laughs> 녹화가 안 돼가지고 새로 왔습니다. 요 집인데. 저쪽 산세하고는 여기가 저기 저 무슨 면이 아니고 여기가 동입니다. 가곡동. 예, 여기가 저기 KTX 역 있는 그 뒤편에 걸어서 오자면 좀 빨리 걸으면 10분이면 오겠죠. 역에서
뛰어오면 10분 만에 오네.
하여튼 뭐 살살 걸으면 자전거 타고 다니기 딱 좋은. 그러고 뭐 그 동네가 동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좀 있는데 뭐 1억 미만의 집이니까 뭐 참고해서 보시면 괜찮을 겁니다.
깔끔하고.
이 동네는 잘 없지. 아유, 겨울인데 저 보는 이 시청자층이 다 내보다 나이가 많더라고. 그게 나오거든. 딱 몇 나이가 어느 정도 되는 분들이 본다. 이게 딱 유튜브에 나오대. 다 형님 누나들이 보시더라고. <laughs> 형님 누나들.
부산말로는 뭐.
누나들이라 누부요 이라는데. <laughs> 여기서도 그 쓰나 밀양에서도
형님 누구?
누부요 안 한 누부요. 일단 여기 텃밭인데 집이 그래 안 큰데 텃밭하고는 또 다 있습니다.
딱 맞네.
텃밭하기는 딱 좋지 뭐.
다
텃밭이 꽤 커. 그러니까 이 평수에 비하면. 이 나무는 엄청 해놓으셨어. 아까 보니까 저 그게 있더라. 난로가 있잖아. 나무 엄청 해놓으셨고. 근데 이거는 산 거 같은데. 참나무 열매가 산 거 같다. 샀는갑다. 그럼 뭐 이제 여기는 데크해 놓으시고. 아유, 크리스마스 끝났는데 크리스마스 트리 같은 나무들이. 이게 무슨 나무고 이거 저기.
깔끔하다, 그죠?
이거 무슨 나무라 하지 않아. 아, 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노. 향나무는, 아니, 모르겠다.
이런 나무 많더라.
하여튼.
나무 이름 몰라요.
날씨가 좋긴 하네. 근데 여기는 동이지만 그 앞에 산세들이 참 나지막하게 좋긴 좋다.
시내도 가깝고.
아, 안에는 진짜 다 수리를 내가 저번에 내가 촬영 그때 하면서도 다시 봤는데 이 수리 깨끗하게 잘 하셨더라고.
하다. 안에 되게 따뜻하다.
아, 이거 난로 떼셨는가 보다. 시장님 와봐봐. <laughs> 떼봐봐.
그죠?
아, 진짜 엄청 따뜻해.
응.
이게 집이 그래 안 크니까 이거 하나만 하면 난로 이거 다른 필요가 없다.
맞아요.
아, 진짜 따시다. 아, 일단 접고 이거 좀 앉아하고 불 좀 쬐다 가자. <laughs> 일단 여기가 거실이고, 아,
편백은 다 돼가 있네.
다 편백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나무로 인테리어는 다 하셨고, 뭐 나무만 보면 편백이라지 자꾸. <laughs> 이 인테리어 자재가 편백도 있고 아닌 나무도 있고 많습니다. 아, 이거는 좌욕기구나.
응, 예쁘다. 잘 해놨다.
좌욕기인데 탁자 같다 이래 놓으니까.
응, 두꺼비도 두 마리 있고. 금두꺼비 요새 금 비싼데.
아, 금두꺼비도 있네. 금은 아니겠지.
응.
그러고 여기가 주방이고, 아니, 근데 여기는 다 나무로 해놔서 뭐 도배 장판은 할 거 없겠네. 장판도 이거는 그냥 뭐 그대로 쓰시면 되고, 여기 좁게 찢어진 데 있긴 있고 막 쓰면 됩니다.
깨끗.
그러면 여기가 화장실이네.
크다.
평소에 비해서 화장실이 꽤 크죠. 세탁실하고 같이 했으니까 그런가 보다. 칼이다.
<laughs>
아, 배고프다. <laughs>
아, 맛있겠네.
그러면 여기가 참 다용도실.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.
크네. 응.
예, 근데 뭐 이거 보조 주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겠고, 공간이 꽤 크다.
네, 크다. 기네, 장.
이거는 그냥 내가 봤을 땐 달아낸 공간이다.
네.
또 이거 곰방대인데.
아, 이거 곰방대네. 옛날 담배 이렇게 아니, 우리 할아버지 들고 있는 거 봤는데.
피워봤어요. <laughs> 이렇게. 난 한 번도 못 봤는데, 이거 피운 거.
네, 진짜 곰방대. 이게 곰방대예요.
그러고 방이 하나입니다. 방이 하나.
응.
그 방이 꽤 크죠.
크다. 기네요.
예. 여기도 다 편백으로 마감하셔가지고, 딱히 뭐, 장판은 모르겠고, 뭐 도배는 하실 게 없고, 집만 빼면 뭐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.
네, 그대로.
그러니까 여기는 그렇게 다인 가족 말고, 그냥 식구가 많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주말주택 하셔도 되고, 상시거주 하셔도 되고, 여기는 KTX 역 바로 옆이니까.
네. 네, 가까워요. 됐어.
안녕하십니까. 밀양 시외부동산 근 20년 외길을 걷고 있는 길시정소장입니다. 오늘 온 데는 여기,
요새 얼굴이 살쪘네. 빵실이하네.
<laughs> 좀 부은 거다, 이거는.
어, 부었네, 어제 술 먹어가.
그래서 내가 술을 끊었거든. 참, 형님들, 누구야들이 들으면 뭐 슬퍼할란가 좋아하실란지 몰라.
다시
내가 술을 끊어가지고 거의 술 안 먹는데 요새 연말이라고 자꾸 술을 먹여가지고 <laughs> 딩딩구. 진짜 이게 남자들 술 끊고 뭐 운동하고 이러면 곧 죽는다, 내가 곧 죽는 거 아닌가 몰라. <laughs> 하여튼 여기가 KTX 역이 있는 가곡동입니다. 가곡동이고, 가곡동이 그러니까 이게 거의 반촌이죠. 동은 동인데 시내하고도 바로 옆에 있는 데다가 KTX 역도 있고, 조금 뒤쪽으로 가면 약간 이렇게 약간 컨트리스럽기도 하고, 또 저 앞에 가면 또 뭐 마트하고 다 있으니까 뭐 하여튼 그런 데인데, 일단 땅이 47평. 방향은 요렇게가 서향입니다. 서향이고, 건평이 없죠, 이거. 등기가 없으니까. 등기 없습니다. 그러니까 몇 평이다 뭐 모르겠습니다.
몇 개가 많았나?
대략 그냥 내가 봤을 때 한
3평, 3
15평 이쪽 저쪽 한 그 정도 안 되겠네.
알겠어요?
방 저는 그게 되잖아. 3베이로 나오니까 그 정도 될 거고. 일단 뭐 역 가깝고, 역 가까운데 비싼 거 싫다, 막 싼 거 찾는다 하실 분한테 맞지 않을까 싶어. 오기는 또 식구들 너무 많으면 안 되고, 주말에 쓰시거나 주말에 그냥 KTX 타고 와가지고 뭐 요까지 살살 걸어오면 되니까 와가지고 주말에 뭐 텃밭 좀 가꾸고 이래 하실 분들, 안 그러면 또 뭐 상시 거주하셔도 뭐 딱 부부 그냥 두 분이서만 거주하신다 이러면은 별로 찾을 집이 없습니다. 선택이 별로 없어. 가곡동이고 뭐 그런 조건을 이렇지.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, 금방도 제가 성을 보고 얘기했는데 이거 8,900까지 됐으니까 9천만 원 안 합니다. 8,900까지. 이분들은 여기 와가 인테리어 새로 사가고 엄청 손해를 보신다는데, 그래도 뭐 요새 경기가 그래서 그렇다고 내가 좀 이해를 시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거까지 절충이 돼 있으니까 이건 뭐 되게 설명할 게 없네. 그럼 몇 평이다 이렇게 없으니까 권령도 없고, 일단 뭐 대지로 돼 있어서 뭐 이전 받고 뭐 하는 거는 문제는 없는데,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지만 등기 없는 집은 딱 하나 단점이 대출은 안 된다. 대출은 안 되고. 근데 요새 뭐 다 있어도 사실 요새 알아서 대출을 잘 안 해주더라, 은행에서. 그냥 뭐 큰 이제 의미가 별로 없기는 없네. 옛날에는 뭐 1억짜리 딱 사면 물건 담보대출이면 뭐 60% 70% 딱 그냥 딱 나왔는데, 요새는 뭐 이거 빼고 저거 빼고 뭐 오만 걸 다 빼더라고.
대출이 안 돼.
자기 앞으로 뭐 대출이 있는지 보고 뭐 상환 능력 평가하고 신용 평가하고 뭐 오만 걸 다 보더라고. 하여튼 요즘은 대출은 처음부터 안 된다. 네, 형님 누구야 될 그래 생각하시면 되고. <laughs> 다 했죠. 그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, 제가 있고 구독 장소장이었습니다.